이천이십육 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제 채널 이천이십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해군의 새로운 자부심, 이천이십육 년형 ROKS 조선 다이너스티 항공모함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이 항공모함은 전통과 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한국 해군 역사상 가장 상징적이고 강력한 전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선 다이너스티 항공모함은 이름 그대로 대한민국의 역사와 정체성을 상징하며 세계 해군력의 중심으로 올라서기 위한 야심찬 프로젝트의 결과물입니다. 외형부터 살펴보면 전통적인 곡선을 현대적인 디자인과 융합시켜 고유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길이 약 삼백이십 미터, 폭 칠십팔 미터의 거대한 함체는 첨단 스텔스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으며 표면에는 레이더 흡수 도료가 코팅되어 있습니다. 갑판은 에프 삼십오 비 전투기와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에프 이십일 엔 해상형 모델이 이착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동시에 드론 전력도 운용할 수 있습니다. 자동화된 이륙 시스템과 전자식 캐터펄트는 함재기의 출격 속도를 비약적으로 향상시켰고 에이아이 기반의 관제 시스템이 비행 스케줄과 항로를 실시간으로 조정합니다. 내부로 들어가면 마치 미래의 전쟁 지휘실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모든 통제는 홀로그램 인터페이스를 통해 수행되며 함교는 삼백육십 도 디지털 view를 제공합니다. 이 시스템은 기상, 위성, 해상 상황을 실시간으로 통합 분석하여 지휘관이 최적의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조선 다이너스티는 또한 병사들의 생활 환경까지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각 승조원 구역에는 스마트 침대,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 개인 데이터 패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군 장병들의 복지를 위해 헬스존, 브이알 훈련실, 에이아이 조리 로봇이 있는 식당까지 마련되어 있으며 장기 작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의 심장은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입니다. 전통적인 디젤 엔진과 고효율 전기 추진 모듈이 결합되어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하였고 동시에 탄소 배출을 대폭 줄였습니다. 최대 속도는 삼십삼 노트, 작전 반경은 만 삼천 킬로미터에 달하며 한국 해군이 전 세계 어디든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무장 면에서는 최신 방공 시스템 캐사, 장거리 요격 미사일 엘삼 해상형, 그리고 근접 방어를 위한 큐드머스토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무인 잠수정과 드론을 연계한 복합방어 체계로 해상, 공중, 수중의 위협을 동시에 감시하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 함선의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네트워크 전투체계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주요 전력 자산과 연결되어 있으며 육해공의 정보를 통합 관리하여 실시간으로 전장 전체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조선 다이너스티는 단순한 항공모함이 아니라 하나의 이동식 지휘 국가로 불립니다. 조선 다이너스티는 단지 무기의 상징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기술, 전통, 미래가 하나로 녹아든 이 항공모함은 한국 조선 기술의 정점이며 세계 해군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더 많은 미래 전력 리뷰와 대한민국의 군사기술 이야기를 보고 싶다면 제 채널 이천이십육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